자, 여러분 교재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우리 이제 광역도시계획부터 수립 절차를 여러분이 배우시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계획 수립 절차 등에 관한 전체 틀을 여러분이 먼저 이해를 하실 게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내용은 굉장히 수월하게 정리가 될 겁니다. 바로 이제 그 부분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화면에 보시는 게 도시 연담화 현상이라는 표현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중심도시, 뭐 서울 같아요. 보니까 중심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 도시들 있죠. 중심도시와 주변 도시가 하나의 거대 도시가 형성이 돼버립니다. 그런 과정에서 개별 도시마다 각각의 지역에 맞는 계획만 수립하게 되면은 바로 주변 도시 연결, 그 중심 도시와 주변 도시 연결 관계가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를 아우르는 계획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등장하는 게 광역도시계획이라는 게 등장하는 이유가 된다라고 이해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 수립을 하는 과정 속에서는요, 광역계획권 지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서울특별시 관할구역, 아니면은 뭐 성남시 관할구역, 의정부시 관할구역이 이미 법정되어 있죠. 이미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둘 이상에 걸쳐서 계획을 세워야 한다면 그 둘 이상의 범위를 설정을 해줘야죠. 둘 이상이라는 것은 두 개 될 수도 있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열 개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둘 이상의 범위를 설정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광역계획권이라는 명칭을 써요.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이란 광역계획권 안에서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광역도시계획이라는 명칭을 쓰게 됩니다. 이때 이 장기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이제 시기를 나눌 때는요, 단기 일 년짜리, 중기 오 년 이상, 장기는 보통 이제 십 년 이상에 되는 것들을 주로 장기라고 칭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나 학자마다 분류 기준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 부여해서 하지는 마시고요. 다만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한다고 해서 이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는요, 이십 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이십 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세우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뭐냐면은, 비록 이십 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수립하는 건 맞지만 우리 법에는요, 몇 년 단위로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는 명문 규정은 따로 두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혹시나 시험 문제상으로는 몇 년 단위로 수립한다는 표현은 틀리다는 거예요. 광역도시계획이란 게 장기를 내다보고 수립하는 계획은 맞다니까. 그렇지만은 법에는 명문 규정을 따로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몇 년 단위로 수립한다는 표현 나오면은 틀렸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수립하는 계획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의 공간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다라고 여러분이 들으셨어요. 여기서 공간구조는 복잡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이렇게 각각의 토지이용의 용도를 정해놓는 걸 공간계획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기를 내다보고 수립하는 계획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 년이라는 범위를 내다보고 계획을 수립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수립 주기가 법의 명문 규정으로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도 알아두시면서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도시 기본계획이 수립이 되면은 기본계획의 방향이 설정이 되니까 그 설정된 방향에 따른 구체적 내용을 갖는 걸 우리가 또 도시관리계획이다 이렇게 칭해 볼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도시관리계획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도시기본계획은 관리계획 수립에 일단 지침이 되는 거죠. 방향을 설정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 도시계획은 오 년마다 재검토하는 규정을 또 두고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을 학습하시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광역도시나 도시기본계획이 관리계획보다는 상위계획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일정한 방향을 설정을 해주면은 설정된 방향에 따른 구체적 내용을 갖는 걸 관리계획이라고 칭합니다. 그러면서 그 관리계획의 종류가 이제 여섯 가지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지정 변경부터 해서 마지막에는 입지규제 최소 구역 지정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그렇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용용, 기도, 지입 이렇게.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여섯 가지 관리계획의 종류가 있고, 이 관리계획은요, 법적 구속력 있는 구체적인 행정계획이 됩니다. 우리가 광역도시계획이나 도시기본계획은 일정한 방향만을 설정하는 보통 추상적 행정계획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데 반하여 관리계획은 구체적인 집행계획이다. 일단 그렇게 의미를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계획 수립 절차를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공법상에서는 각종 계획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토지를 이용하기 위해서 미리 계획을 세워서 이용을 하는 거니까. 근데 그 계획 수립 절차를 우리가 이제 학습하는 과정인데요. 계획 수립 절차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 틀을 먼저 여러분이 정리를 하고 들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모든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의 첫 번째 단계 뭘 하게 되냐면은 기초조사 과정이 있습니다. 그 지역의 특성을 파악하도록 돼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어촌마을에서 수립하는 계획과 그 다음에 농촌마을 아니면 또는 자, 서울특별시 강남역 중심으로 한 사거리 안에서 수립하는 계획, 뭔가 지역의 특성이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계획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 지역의 특성의 현황을 파악하는 걸 우리가 기초조사라고 칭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계획 수립할 때는 기초조사 과정이 있구나라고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계획을 왜 세울까요?
계획을 세워서 수립된 계획에 맞는 행정행위를 통하여 행정 목표를 달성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행정 목표라는 게 궁극적으로는 주민의 복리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님이 계획을 세울 때는 주민을 위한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반드시 해당 지역 주민의 의견을 듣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견을 청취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행정계획을 이 단어 두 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형성의 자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형성의 자유라는 표현은 무슨 표현이냐? 어떠한 내용에 관해서도 계획을 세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시장님을 선출을 해놨죠. 시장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때 시장님께서, 시장님께서 자, 이러이러한 것들이 어떠면 시민을 위한 것이다. 그러면 그에 맞는 계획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내용이든 간에. 그걸 형성의 자유라고 합니다. 또 하나 더, 이 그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 계획 재량이 허용이 된다고 표현합니다. 계획 재량이란 말을 써요. 재량이라는 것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런 의미를 담는 건데, 계획 재량이 인정돼서 모든 것을 다 계획을 세워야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왜 모든 걸 다 계획을 세울 수가 없느냐? 행정행위를 하는 과정에는 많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이제 예산이라고 칭하는 건데요. 그 예산을 누가 가지고 있죠? 나라 예산은 국회가 가지고 있고 각각의 지자체에서 필요한 예산은 지방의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달리 말해 입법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주민의 또 다른 대표기관으로 입법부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 속에 돈 줄 기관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돈도 없는 계획을 세워서 집행을 하겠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의견 청취 과정에 반드시 지방의회 의견을 같이 듣도록 돼 있다는 겁니다. 지방의회 의견을 같이 듣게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기초조사하고 의견 청취해서 계획을 이제 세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수립된 계획을 이제 상급청에다 올려보내요. 그러면 이제 상급청이 이제 확정을 지어주는 형태가 될 텐데, 자, 상급청에 올려보내게 되면은 상급청은요, 결정을 할 때 독단적으로 결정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개발을 하면은요, 항상 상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환경 침해라는 게 발생할 수 있다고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정부 중앙행정기관장 중에는요, 개발을 담당하는 국토교통부 장관도 있지만 나라를 지키는 측면에서의 환경부 장관도 있다고요. 서로 업무가 좀 뭐 표현하면 상충되는 부분이 좀 있죠. 바로 그랬을 때 개발을 위해서 환경을 무조건 침해해도 된다고 할 수도 없고, 환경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전혀 개발하지 말라 그럴 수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개발과 환경이라는 게 적절하게 균형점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정하신 분들은 항상 관계되는 행정기관장과 협의 절차를 반드시 거치도록 돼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협의 절차를 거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 각각의 권한자들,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님 등이 나름대로 전문성을 가진 분들 많아, 맞아요. 그렇지만은 그분들이 모든 부분에서의 전지전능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뭔가 최종 결정하는 과정에서는요, 전문가 집단의 조, 조력을 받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에 해당되는 지역의 직역에 따르는 이 전문가 집단으로서 위원회라는 게 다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이건 도시계획에 관계되는 거죠. 도시계획을 최종 확정하는 과정에서는 각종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마지막